중학교 일 학년, 자, 우리 항등식 고르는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항등식을 고르기 이전에 먼저 등식이 무엇인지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등식 안에는 또 우리가 크게 방정식이라는 것과 항등식이라는 것이 있는데, 자, 이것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그럼 등식이라는 건 일단 뭐냐면 등호. 자, 등호. 등호라는 말 들어봤지, 그지? 등호는 뭐냐면 이 는이라는 기호를 등호라고 해. 그래서 등호가 사용된 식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등식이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 방정식이나 항등식은 다 등식 안에 있는 거라서 둘 다 등호가 있어. 자, 등호가 있으면서 방정식 같은 경우는 x 같은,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x라고 하는데 x라는 미지수의 값을 참이, x에다 넣었을 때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방정식이라래. 자, 그러니까 참도 되고 거짓도 된다는 건 참이 되게 하는 x값이 있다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라는 것은 그 x값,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라고 해. 근데 방정식은 미지수가 있는 것처럼 보여, 식 자체에는. 그런데 이 미지수의 의미가 좌변과 우변이 똑같기 때문에 결국에는 없어지게 돼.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항등식은 미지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좌변과 우변의 조건이 어떻더라? 같더라. 좌변과 우변에는 미지수도 같고 상수가 있다면 상수도 모두 다 같아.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같으면 우리는 그거를 항등식이라고 고른다는 거야. 자, 방정식은 참이 되게 하는 x값이 있다는 얘기니까 x가 있어야 돼. 그치? 자, x가 있어야 되고 는이 있어야 돼. 그런데 항등식은 는은 있는 등식인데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서 결국에는 x와 상수가 모두 다 없어져서 영은 영의 형태가 되는 걸 말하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위에 항등식 한번 고르는 문제 가보자. 자, 방정식은 x가 있어야 된다 그랬으니까 요거는 방정식이라는 거지. 자, 이 번도 x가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 여긴 x가 하나고 여긴 x가 두 개란 얘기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이것도 방정식. 자, 삼 번은 좌변에 있는 두 x항 동류항을 정리했더니 오 엑스야. x가 다섯 개 있다는 얘기고 x가 여섯 개 있다는 건데 같진 않겠지, 그치? 이것도 방정식. 자, 사 번은 우변에 있는 사 엑스 빼기 x를 계산하면 삼 엑스야. 좌변도 삼 엑스, 우변도 삼 엑스 똑같지? 자, 이런 게 바로 뭐라고? 항등식. 자, 오 번은 가로를 일단 열어줘야 돼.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은 x 플러스 육인데, 자, 팔 엑스는 x가 여덟 개 있다는 뜻이고 여기는 x가 하나 있다는 뜻이잖아. 자, 그럼 x가 없어지지 않겠지? 그러니까 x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방정식. 자, 그럼 답은 몇 번일까? 자, 사 번이겠지? 자, 답은 사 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자.